시작해서 Why we cry. 왜 우리가 우느냐. Crying is a human characteristic. 음, 우는 것은 동명사야. 당연히 우는 것이니까 그것은 인간의 characteristic, 특징이다. 인간의 특징이다. 이 명사네. characteristic, 인간의 특징이다. That other animals do not have. 관계대명사야. 왜냐? 다른 동물들은 do not have, 갖지 않는다. 뭐를 목적어가 이렇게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그러니까 목적격이니까 생략이 가능하겠지. 관계대명사니까 which로 써도 되겠지. So, some species shed tears as a result of pain or irritation. 이렇게 되지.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 하나 이런 얘기지. 뭐뭐에도 불구하고 일부의 종은 shed, 이게 흘리다란 얘기야. 일부의 종은 흘린다. 눈물을 흘린다. As a result of, 딱 좋은 거 나왔지. 뭐뭐의 결과로서 뭐 고통이나 irritation, 짜증이란 얘기지. 고통이나 짜증, 여기 자극이라 그랬네. 방해를 받아서 나는 감정, 고통 또는 짜증의 결과로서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만, 여기 하지만 though humans have currently known as the only creature. 그렇지만 이제 주절, 인간은 뭐뭐이다. 여기서 이렇게 해서 수동태 알려져 있다. Currently 현재, 부사 부사 부사가 와야 서비스가 되잖아. 동사 동사 사이에서 현재 알려져 있다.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The only creatures, 유일한 창조물들로서 알려져 있다. Whose tears can be triggered by their feelings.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나와주네. 어. 왜냐? 그 창조물 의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의. 그래서 소유격 관계 대명사다라는 거. 시험에는 언급이 안 될 수가 없겠지. 인간의 눈물이 can 수동태 유발될 수 있는, 수동태 촉발될 수 있는 be triggered by their feelings, 그들의 감정에 의해. Charles Darwin once declared emotional tears are purposeless. 찰스 다윈이라는 사람이 언젠가 과거에 부사 선언하였다. that이 생략되었네.
선언, 선언하였다. Emotional tears, 감정적인 눈물은 부사절 안에 주어 is 생략됐지? is 동사 생략됐고 보어. Purposeless, 목적이 없다, 쓸데없다. 여기 purposeless는 목적이 없다는 얘긴데 쓸데없다라고 해석했으면 useless와 동의라고 볼 수 있지. <clears throat> 감정적인 눈물은 쓸데가 없다. 이렇게 봐도 되고 아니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해도 돼. is가 that이 생략됐고 that이 생략됐다고 보면 주어 다음에 동사 is가 생략돼서 이게 주격 보어다 이거고, 만약에 that이 생략된 게 아니다라는 걸로 하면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다 이렇게 해도 다 맞는 문장이야. 근데 생략된 걸로 없으면 그냥 밑에 걸로 보는 게 좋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로. Contrary to Darwin's declaration, however, scientists have recently found that. 여기 또 좋은 거 그냥 나와주지. Contrary to, 뭐뭐와는 반대로. 그러나는 중간에 끼었고 찰스 다윈의 선언과는 반대로 과학자가 또 좋은 거 나와주지. Have found, 발견해버렸다. 현재 완료. Recently는 서비스고 당연히. 발견해버렸다. That 이하를. 뭐를? Crying plays a far more important role. Crying, 우는 것이라는 것은 당연히 주어니까 이게 동명사 주어야. 뭐 심지어는 to cry로 해도 돼. 이렇게 하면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하면 되니까 그것은 동명사는 <clears throat> 항상 단수 삼 인칭 취급을 해야 되는 거야. A far more important role. 역할을 한다. 이때 play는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야. Play가 그냥 역할을 한다. 그 자체가. Play란 단어가 그 뜻 다를 가져. 역할을 한다. 하나의 역할을 한다. 하나의 중요한 역할인데 이거 비교급 강조 다 알지? Even, still, much, far, a lot은 되고 very, many는 안 된다는 거. 얘는 안 되고 얘는 된다는 거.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 Than 뭐보다? Was once believed. 한때 믿어졌던 것보다. 그러니까 여기 또 굉장히 좋지. 믿어졌던 것보다. 이거 once 과거잖아, 과거. 한때. 과거에 언젠가 수동태. 믿는 게 아니고 믿어지는 거잖아. 한때 믿어졌던 것보다. 이제 지식이 좀 있으니까 말하는 입장에서도 좀 편하지. 점점 뒤로 갈수록 편해지는 거야. First, let's define, 정의해보자. 그 용어들을 정의해보자. 정의. 그 다음에 뒷부분을 갑시다. 음, 너 목표량까지 갈 수 있겠다. 그죠?
음흠. Crying is scientifically defined as the shedding of tears in response to an emotional state. 우는 것이라는 것은 또 수동태. 그래서 일일 일강, 하루에 한 번씩 무조건 들어야 돼. 과학적으로 서비스, 서비스 부사란 얘기야. 과학적으로 정의된다. As, by가 아니야, by가 아니야. 뭐뭐로서기 때문에 by가 아니야, 절대. 이 by는 뭐뭐에 의해잖아. 그래서 절대 by가 아니야. 뭐뭐로서 정의된다. 흐름, 눈물의 흐름으로서 정의된다. 눈물의 흐름으로서 동명사. 왜? 흐름이잖아, 해석이. 눈물의 흐름. 눈물의 흐름으로서 정의된다. 어디서? In response to, 뭐뭐에 반응해서. 감정적인 상태. 이 감정적인 상태에 to가 애니까 거기에 반응해서 in response to. 틀릴 수가 없어. 일일 일강. These tears, 이러한 눈물들은 are called, 또 수동태. 불린다. 그럼 뭐로 불리냐? 주격 보어가 나오겠지, 이렇게. Physical or emotional tears. Physical이 아니네. 여기 psychic or emotional tears. 심리적. Psychic or emotional tears. 심리적이야. 심리적. Physical 물리적인 게 아니고 psychic. 심리적이고 감정적인 눈물이라고 불른다. 이러한 눈물. 왜? 이거 지금 감정에서 나오니까 이게 심리와 감정을 포함하는 거야. 어, differentiated. 아, 이것도 이런 걸 썼어. Differentiated from 아, psychic or emotional tears. Non-emotional tears are divided into two types. 어, basal tears and reflex tears. 어허, 그렇게 되겠지? 그러면 야, 여기서 분사 구문이 한번 보여지지. 여기서 분사 구문이 한번 보여져. 그러면 이제 잘 기억해야 되지. 분사 구문인데 항상 어렵진 않아. 근데 달라 보이니까 달라 보일 때는 하나만 기억하면 돼. 분사 구문이면 대부분 아이엔지로 시작하는 것만 봤는데 이디로 시작하는 분사 구문도 이게 분명히 있다는 얘기야. 그럴 때는 앞에 being이 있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해라. Being 또는 having been이 있었다. 근데 두 개 다 그러면 일단 being이 있었다. 그럼 이제 원래대로 고쳐보자. 접, 주, 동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해석을 해보자. 심리적 또는 감정적 눈물로부터 differ, differentiated 달라진 또는 분리된, 여기 구분되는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수동태라는 느낌이 벌써 들어. 구분되는 눈물은 이렇게 돼 있어.
구분되는 눈물은 요렇게 하고서 어, 심리적, 감정적 눈물로부터 구별이 되는 눈물은 non-emotional tear, 구별이 되는 이렇게 되네. 그럼 분사 구문은 아니야. 만약에 분사 구문이라면 이렇게 고치면 되고, 그럼 이게 과거 분사로서 쭉 가서 이렇게 꾸미는 거야. 이렇게 꾸미는 것이. 그래서 해석만 잘하면 되네. 구별되는. 분사 구문은 다음에 나오면 이렇다라는 걸 알면 되고. 근데 아 컴마가 있고 앞에 이렇게 보니까 분사 구문을 얼뜻 보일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고 지금 전후 관계의 부사절 성립이 안 돼. 그냥 꾸미는 거야. 그러면은 과거 분사 그냥 꾸민 거야. 그래서 심리적, 심리적, 감정적 눈물로부터 구별이 되는 수동적 ed 되는 하고 꾸미는 거야. 되는 비감정적 눈물은 까지가 그냥 주어야. 그럼 다 여기까지가 주어. 그것은 are divided 동사 수동태 분리된다. 뭐뭐로 into 다음엔 결과야. 두 개의 타입으로 분리된다. 분류된다. 수가 어, 수동태 뭐 기본적 눈물, 그 다음에 reflex tears, 그 다음에 뭐 반사적인 눈물, 기본적인 눈물과 반사적인 눈물로 분리된다. 어, basal tears flow 흐른다. continuously 부사지 부사. 계속해서 통사 꾸미니까 부사지 당연히. moisturize 촉촉하게 하기 위해, 습기를 주기 위해, 눈을 적시기 위해 부사적이지. 얘도 부사적이야. 계속해서도 이거 부사고. When you blink, 네가 깜빡일 때 basal tears clean your eyes. 이게 자주 깜빡이는 게 사실 좋대. 기본적인 눈물들은 너의 눈들을 청소한다. 컴마 making. 요게 분사구문이지? 너무 쉬워 보여도 이렇게 보니까. 그리고 그것은 만든다니까 and. 그것이 바로 그 기본적인 눈물들이니까 they로 받아야 되겠지. They. 그리고 현재 시제니까 make. 단수 삼 인칭 아니고 이렇게 받아야 되겠지. Making 만들면서 눈의 outer surface를 요게 목적어지. 요게 동사라면 요게 목적어야. 눈의 바깥쪽 표면을 smooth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여기도 반드시 형용사가 와야 되겠고 시험 문제에는 분명히 smoothly 이렇게 나오겠지. 왜? 한국말로 부드럽게로 해석되니까. 이건 한국말이지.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 Smooth한 상태로 만들면서 and helping 도우면서. 그러니까 여기가 making하고 호응해서 도우면서가 호응이 된다 이거야.
네가 보게끔 도우면서. 네가 보게끔 도우면서. 그런데 얘가 또 help가 뭐냐? 준사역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시험 문제는 얘가 준사역에 대한 거니까 목적격 보어가 원형이나 to부정사나 다 된다. 얘가. 네가 볼수록 볼 수 있도록 도우면서. 그런데 분명하게가 뭘 꾸미냐 이거야. 맨날 형용사 부사 헷갈릴 필요가 없다. 상태를 얘기하면은 형용사고 동사를 꾸미면 부사다. 네가 본다 어떻게 선명하게 본다. 동사 꾸미잖아? 당연히 부사를 해야지. 그래서 일일 일강 하루에 하나씩 봐야 된다. Normally 기본적으로 you are not conscious of the flow of basal tears. 너는 are not conscious. 주어 보어. 의식하지 못한다. Conscious 의식하지 않는다. 못한다. of 뭐 관하여. 뭐에 관하여? 기본적인 눈물들의 흐름. Flow 흐름에 관하여 의식하지 못한다. Until 뭐뭐 할 때까지. By 쓰면 안 돼. By는 완료의 개념이 들어가서 안 돼. 뭐뭐 할 때까지. Your eyes 너의 눈들이 get dry 마를 때까지. 너의 눈이 마를 때까지. Get dry 이게 되다 뜻이야. 마르게 될 때까지. 이 get이 dry. Due to their absence. Due to가 뭐냐 하면 때문에란 뜻이야. 때문에. 때문에 뭐뭐로 인하여. Due to 그들의 absence. 그들의 absence가 뭐냐? 이 그들이 그들의 그들이 뭐냐? 그들 그들의 absence. 이게 바로 basal tears가 되겠지. 기본적인 눈물들의 absence가 뭐냐? 부재잖아. 부재. 없음 때문에. 없음 때문에 눈이 말라지게 될 때까지는 인식하지 못한다. 이런 얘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가서 평상시 문법 공부를 해놓으니까 얼마나 편해. 이번엔 reflex tears. 반사 눈물이라는 건 뭐냐? 이거 먼지 들어갔을 때 나오는 건가? 반사 눈물은 are the tears 눈물이다. 이번엔 동격 보어네. 동격 보어. You shed 네가 흘리는, 네가 눈물을 흘린다니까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생략됐잖아. 너무 뻔해. 왜? 네가 흘린다. 뭐를? 눈물을. 눈물이 빠져서 앞에 가 있잖아. 그러니까 관계된 게 앞에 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된 거잖아. 너가 흘리는 눈물이다. In spite of yourself. In spite of yourself가 좋아 이게. 너 자신에도 불구하고 란 뜻이잖아. In spite of가 불구하고잖아. 그러니까 너 자신에도 불구하고니까 너도 모르게.
그러니까 시험 부분에서 언급이 안 될 수가 없어. 예, 뻔한 거거든. 시험이 어디 나올지는 내용 문제. 이런 데 곁들인 내용 문제지 다. 너 자신도 모르게 흘리는 것이다. 뭐뭐 할 때. When, for instance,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뭐뭐 할 때. You slice a raw, raw onion. 너가 썰을 때, 생양파를 썰을 때, 또는 encounter, 만날 때, a cloud of dust, 먼지 더미를 만날 때, 먼지 구름을 만날 때. 이게 이제 보호를 위한 반사 눈물이네. 또 하나는 기본 눈물, moisturize 하기 위한 거. These tears, these tears라는 건 요 reflex tears 얘기하는 거고. 이러한 반사 눈물은 돕는다. Help clear 되어 있어. 이 help 다음에 이렇게 연달아 원형이 나와도 되잖아. help 때문에. 그래서 clear가 맞는 말이야, 이게. 동사가 두 번 나오는데 can go처럼 help clean도 맞다. 뭐 의심하고 찜찜할 게 없다. 기본적인 눈물은 닦는 걸 돕는다. 반사 눈물은 닦는 걸 돕는다. 뭐를? The eyes of such uh, irritant. 목적어. 이러한 irritant가 물질이지? 짜증나게 하는 물질이니까 여기 자극 물질이지. 자극 물질. 먼지. 자극 물질의 눈을. 자극 물질의 눈인데 자극 물질이 있는 눈. 이렇게 해석해야지, 한국말로는. 자극 물질의 눈을 닦는 거를 도와준다. As the gas from the onion or dust particles. 뭐 양파 또는 먼지 입자들. 여기 입자거든, 입자. 양파 또는 먼지 입자들로부터 나오는 가스 로서의 자극 물질이야. 로서. 생양파 또는 먼지 입자들로부터 나오는 가스 로서의 자극물질의 눈, 자극물질이 있는 눈들을 닦는 걸 돕는다. When a tear is produced from the 이게 뭐냐? Lacrimal gland. Lacrimal gland가 뭐냐? 눈물샘이네. 눈물이 당연히 수동태지. Is produced. 생길 때 무조건 by가 아니야. 뭐뭐에 의해가 있을 때만 by지. 이건 로부터야. 눈물샘으로부터 눈물이 생길 때. produced가 made지. You blink in spite of 어허 그렇구나. 너는 깜빡인다. 또 나왔지. 너도 모르게가 in spite of yourself. 너도 모르게. comma spreading the tears. 그리고 퍼져나간다. 그 눈물을 퍼뜨린다. As a film. 필름으로서, 막으로서 across your eye. 너의 눈을 쭉 가로질러서. 이렇게 되네. 그리고 그것은 퍼져나간다. 그러니까 여기 분사구문이지, 그대로 또 콤마 ing니까 분사구문이니까 접주동. 그리고 아니면 퍼져나가면서 하면 as도 되고 그리고 그 눈물은 퍼져나간다. 근데 여기 퍼져나간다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주어를 찾으면 되니까 원래는 이, 이 spreading 있으면 앞문장의 주어가 여거의 주어지. 그 앞문장의 주어는 you야. 네가 너 자신도 모를 때, 너 자신도 모르는 채 깜빡일 때, 깜빡인다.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보면 눈물이 만들어질 때 너는 너 자신도 모르게 깜빡거린다. 네가 눈물을 네가 퍼뜨리면서, 그러니까 and you spread 이렇게 되는 거지. as도 되는 거고 네가 퍼뜨리면서, 이게 동사라면 이제 spread가 동 이게 목적어가 되는 거지. 네가 눈물을 퍼뜨리면서 ing 뭐뭐처럼, 뭐 필름처럼, 뭐 across your eye 너의 눈을 가로질러서. Your tear then has two fate. 너의 눈물은 그러고 나서 두 개의 운명을 갖는다. 선택한다는 건 한국말이고 두 개의 운명을 갖는다. 어떤 운명을 갖게 될까? 그 이런 참 모르는 지식도 많이 생기네. 음. First, it can drain down the tiny hole in the center of the eye. 어, 이렇게 될 수 있어? 첫 번째로 그 눈물은 지금 단수로 받았어. A tear can drain, 마를 수 있다. Down은 뭐 말라 없어지니까 down을 쓴 거지. 아래로 내려가는 거니까. 그 drain 배수가 되거나 마른다 이거. 가뭄이 drain이거든. 배수가 되거나 마른다 이거야. Down. 근데 이게 구멍을 통하여, 작은 구멍을 통하여 빠져 내려간다 이런 이제 작은 구멍을 빠져 내려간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럼 in 어디에 있는 구멍이냐? The center of the eye. 눈의 한가운데에 작은 구멍이 있다네. 눈의 한가운데에 작은 구멍을 빠져내려간다. Can drain. Like the sink plug in your kitchen. 뭐 싱크대처럼. Like the sink plug처럼 in your kitchen에 있는 sink plug처럼. Sink plug가 싱크대 뚜껑 그거 sink plug잖아. 그거 빼면 물 쭉 빠져나가는 것처럼 싱크대 sink plug가 그냥 싱크대라는 말이지. 보통 싱크만 쓰는데 sink plug까지 쓴 거야. 싱크대처럼 너의 부엌에 있는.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flow 빠져나간다. Through 통하여 your nose 코를 통해서 빠져나간다. 근데 이게 눈 안쪽에 있는 게 아니라 눈 센터에 있다. 음, 센터라는 거고. That is why 그것이 이유이다. Your nose runs when you cry. 아하, that is 여기는 뭐 생략된 게 the reason이잖아.
That is the reason why. 관계부사고. 그러니까 이 관계부사는 뭐 the reason이 있다면 자기가 생략해도 되고 뭐 that으로 바꿔도 되고 for which로 되지. in which는 안 되지. 이 세 가지가 가능하지. The reason why도 되고 the reason만 써도 되고 the reason that을 써도 되고 그냥 this is that만 써도 되고 그 다음에 for which를 써도 되고 which 쓰고 for를 뒤로 돌려도 되고 이렇게. 이것이 이유이다. 너의 코가 runs 흐른다는 얘기야. 코가 흐른다 runs라 그래. 네가 울 때 코가 흐르는 이유이다. Second, 두 번째로 when you are in a state of extreme sadness or pain. 두 번째로 이게 아니지, 여기지. 네가 있을 때 여기서부터는 다 부사구가 일형식이 되네. 어디 어디에 무슨 뭐 그냥 한국말로는 뭐뭐 할- 슬플 때겠지만 슬픔에 있을 때, 극단적인 슬픔이나 고통의 상태에 있을 때, 즉 슬프거나 아플 때. 근데 영어는 영어대로 봐야 더 잘 외워지니까. You have a really good cry. 어? 정말 좋은 울음을 갖게 된다? 정말 좋은 울음을 갖게 된다? 슬픔이나 아픈데 정말 좋은 울음을 갖게 된다? 독성 물질을 배출시켜주나? And your drainage system simply, simply cannot deal with the volume of tears. 어, 그러면 너의 drainage 시스템은 배수 시스템이겠지? 여기는 뭐 어떻게 눈물을 처리하는 시스템이라 그랬는데 배수 시스템. 미니까 눈물이 되겠지? 두 번째로 네가 극도의 슬픔 또는 고통의 상태에 있을 때 너는 정말 좋은 울음을 갖는다. 그리고 너의 배수 시스템은 서비스고 부사 cannot deal with 감당하지 못하게 된다. deal with가 처리하다거든. 너의 배수 시스템을 처리하지 못하게 된다. 눈물의 양을 처리하지 못하게 된다. 뒤를 봐야 흐름을 알겠어. 눈물들 셀 수 있다는 거야, 분명히. 눈물들의 양, 볼륨은 양이고 부피, 양을 처리하지 못하게 된다. The excess fluid now flows over your eyelids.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And down your cheeks. 아, 그래서 바깥으로 나온다는 얘기구나. 왜 배수 시스템이 아까 그 눈 한 가운데에서 흘러서 코로 나오는 그 배수 시스템을 얘기하니까 그게 처리를 못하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눈 바깥으로 이렇게 흐른다는 거지, 뺨으로. 이제 이해가 되네. 밑에 걸 보니까. Excess fluid, 넘쳐나는 흐름이라는 거지. 넘쳐나는 흐름. 앞에 거 형용사고 뒤에 게 흐름으로 써야지. 넘쳐나는 흐름은 이제 단수 삼인칭이니까 흐른다. 이렇게. 넘쳐나는 액체, 넘쳐나는 액체. 이 fluid가 액체니까 넘쳐나는 액체는 flows 흐른다. over부터 서비스지. over your eyelid. Eyelid가 이제 눈꺼풀이지. Lid가 다 꺼풀이니까 너의 눈꺼풀 위로 and down 그리고 아래로. 눈꺼풀 위로 흐른 다음에 아래로 나오 눈꺼풀 넘어서 아래로 나오니까 over and down이지. 그리고 뺨 아래로 쭉 흐르게 된다. Your cheeks. There have been many theories. There는 뭐 유도부사 나온 거고 동사가 앞에 있어야 되고, 되고 주어가 이렇게 도치가 이루어지잖아. 유도부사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현재 완료를 쭉 써서 많은 이론들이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많은 이론들이 있었다. 현재 완료. 그냥 있다가 아니고 이미 많은 이론들이 있었다. 관한 뭐 관한 이론. 이렇게 쉬운 거야. The origin and function of emotional tears. 뒤에서부터 감정적인 눈물들의 기원과 역할에 관한 많은 이론들이 있었다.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지. 그 다음에 이제 요만큼 남은 거는 그 다음에 이어서 하겠다. 이런 얘기야.